껄무새티비의 삼 분 잡학상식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만약 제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난다면 관련 국가들과 세계 전체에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것이다. 다음은 몇 가지 위험 요소이다. 시리아, 예멘, 우크라이나의 분쟁과 같이 여러 지역에서 진행 중인 분쟁이 있으며 이는 여러 행위자를 포함하고 있으며 다른 국가들을 끌어들여 더 큰 분쟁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있다. 핵무기의 확산과 비국가 행위자 또는 불안정한 정권에 의한 핵무기 획득 가능성은 심각한 위험을 나타낸다. 핵 무기의 존재는 우발적이거나 의도적인 사용의 위험을 야기하며 이는 재앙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 아이시스, 알카에다 등 테러 조직들은 세계 안보에 계속 위협을 가하고 있다. 그들의 행동은 지역적 불안정을 초래하고 잠재적으로 더 광범위한 분쟁으로 확대될 수 있는 군사적 대응을 유발할 수 있다. 디지털 인프라와 상호 연결된 시스템에 대한 의존은 국가들을 사이버 공격에 취약하게 만든다. 국가가 후원하는 해커와 비국가 주체를 포함한 악의적인 행위자들은 중요한 인프라를 파괴하고 민감한 정보를 훔치고 디지털 영역에서 갈등을 유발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강대국들 간의 경제적 경쟁과 무역 분쟁은 긴장의 고조와 무역 전쟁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이는 잠재적으로 더 광범위한 갈등으로 확대될 수 있다. 세계 무역과 경제 시스템의 혼란은 광범위한 결과를 초래하고 지정학적 안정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물과 에너지를 포함한 필수 자원의 부족은 기후 변화의 영향과 함께 기존 갈등을 악화시키고 새로운 갈등을 만들 수 있다. 자원에 대한 경쟁, 환경적 요인으로 인한 인구 이동, 인프라에 대한 부담은 지역 불안정의 원인이 될 수 있다. 이러한 배경으로 제삼 차 세계대전 발생 시 수많은 국가와 군사 동맹을 포함하여 다양한 전선에서 광범위한 세계 분쟁으로 이어질 수 있다. 현대 군사 기술이 전례 없는 파괴를 일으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전쟁의 규모는 엄청날 것이다. 핵기술의 발전과 함께 핵무기의 사용은 중대한 위협이 될 것이다. 핵무기의 배치는 대량 파괴, 인명 손실, 그리고 장기적인 환경 파괴를 포함한 파괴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 그러한 규모의 전쟁은 심각한 경제적 영향을 미칠 것이다. 국가들은 자원을 군사적 노력으로 전환하여 경제적 불안정, 인플레이션, 상품 부족, 금융 시스템의 잠재적 붕괴를 초래할 것이다. 사이버 공격과 정보 전쟁은 제삼 차 세계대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통신 시스템을 방해하고 인프라를 무력화하고 잘못된 정보를 퍼뜨리는 것이 전술로 사용될 것이다. 글로벌 전쟁의 영향은 대규모 인도주의적 위기를 초래할 것이다. 난민 인구, 난민 흐름, 중요한 인프라 파괴는 식량, 물, 의료를 포함한 기본 필수품의 부족으로 이어질 것이다. 무기, 특히 핵무기의 사용은 방사능 오염, 생태계 파괴, 인간과 동물 모두에 대한 장기적인 건강 영향을 포함한 심각한 환경 손상을 초래할 수 있다. 이것들은 투기적인 시나리오이며 잠재적인 갈등의 실제 결과는 특정 상황, 관련 국가, 그리고 그러한 갈등을 예방하거나 완화하기 위해 국제사회가 취한 조치에 달려 있다는 것을 주목하는 것이 중요하다.